안녕하십니까. 이 증류수는 지구상에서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는 가장 좋은 물이며 순수한 물이라고 합니다. 증류수를 가장 좋은 물이며 가장 순수하고 깨끗한 물이라는 것은 알지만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비용이 많이 발생되니까 비싸서 못 먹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 한 번을 끓여도 증류수라고 하는데 한 번 끓인 물로는 음용하기에 완벽한 고순도의 증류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1차, 2차 membrane에 거른 물도 증류수라고 표현하지만은 정확히 표현하면 증류한 물이 아니라면 증류된 증류수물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모두 이런 것들을 증류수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업용 증류수를 말통으로 몇천 원 한다고 먹어도 된다고 하는 이도 또 있습니다. 먹으려면 무슨 물인들 못 먹겠습니까? 증류수는 식약처에서 식용수 음료와 공업용이 다르게 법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이 외국도 마찬가지로 알고 있는데요. 일부 사람들은 외국의 증류수는 싸다고 유혹하지만 그 또한 물이 좋지 않아서 오래전부터 이 물을 정제해서 증류수를 내려 먹던 나라는 자기네 나라에서는 싸지만 이 비행기로 실어 오려면은 가격이 엄청나고 이 배로 실어와도 물이라서 무게가 엄청나니까 가격이 비싸집니다. 그리고 몇 번을 거르고 정제해서 증류되어 만든 것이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세계가 생명을 살리는 생명수는 증류수라고 극찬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물은 물의 발원지가 석회수가 나는 나라일 수도 있고 이 산맥이나 바닷속에서 오래된 좋은 물이라고 하면서 가져온 것 중에는 이 테스트를 해보면은요, 광물질이 많아서 일부는 몸에 안 좋은 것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어린아이용으로는 적합지가 않아서 아이가 거부하거나 이 설사를 하거나 배앓이를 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 나라에서는 괜찮은지 몰라도 이 산천경계가 좋은 우리나라에서는 석회수 정제에 길들여지지 않은 아이라서 물이 다르기 때문에 이 적응이 더디되기 때문일 수도 있다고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풍토병이니 향수병이니 신토불이니 하는 것도 다 자신이 사는 곳의 환경적 적응을 말하는 것이랍니다. 자, 증류수가 좋다고 하니까 미국, 캐나다, 동남아, 일본 등도 이 가정용 증류기를 100만 원에서 200만 원에 만들어 파는 것도 있지만은 여러 번 걸러서 만든 순도 높은 증류수가 아니라서 일반 가정용을 테스트해 보면 99.9%의 순수한 물의 증류수기가 아닌 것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이 전문성을 띠고요, 과학적으로 여러 번 정제한 후에 만들어주는 순도 높은 물을 만들어내는 증류수와 가정용 증류수기로 만들어진 것을 비교하여 보면은 일부 가정용이 순도가 떨어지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유는 여러 번 걸러서 증류수를 만들면 이 기계가 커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대략적으로는 99.9%의 증류수를 못 만들어내는 이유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화학물질이나 세균성 바이러스 고형물질을 완전히 걸렀다고는 하지만은 그렇지 않은 제품이 일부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인들은 순도 높은 증류수를 실험을 해서 보는 것이 아니고 대충 설명만 듣고 현혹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1차 증류를 해서 증류수라고 말을 하는데 원하는 99.9%의 순수한 증류수를 못 만들어낸다면 이 증류수로서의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은요, 물을 간단히 실험도 해볼 수 있고 실험 기계가 예전처럼 수천만 원이나 수억을 하는 기계들로 테스트를 했지만 요즘은 몇만 원이면 사서 테스트를 하는 값싸고 좋은 기계들이 많아서 마음만 먹으면 이 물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보거나 테스트하거나 알 수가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물이 의심스러우면 스스로 간단한 원리로 분석해 보는 것이 가능한 시대다, 이런 것입니다. 예전에 비싸던 현미경이 요즘은 학생용 현미경이 아주 쌉니다. 물을 전기분해도 하고 심지어는 재보다가 못 해보면은 들여다보고 판단하는 건강 100세 시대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옛날에는 흙탕물도 먹고 살았는데 뭐 지금까지 먹고 살아온 물 그냥 물 먹다가 죽지 뭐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아니 내가 왜 돈을 열심히 버는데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편히 살다가 죽자는 건데, 좋은 물 사 먹고 건강 100세 누리려면 돈 아끼면 뭘 하나 하고 물을 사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어디를 가나 항상 두 종류의 사람이 갈라집니다. 그러니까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부자와 가난한 사람, 건강한 사람과 병 걸린 사람으로 나뉘듯이 역시 두 부류로 나뉜다는 것입니다. <laughs> 인간의 피가요, 물로 되어 있고요. 인간의 몸은 물로 운행되며 지구도 물속에 있으며 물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물이 썩으면 지구가 썩고 사람이 부패된 물을 먹으면 몸이 썩습니다. 깨끗하고 순수한 H2O 증류수가 만병을 이기는 원동력이 되고 우리 몸에 면역을 주며 장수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의학자들은 말하지 않습니까? 자, 지구상에 가장 좋은 물은 증류수를 따라올 만한 순수한 물은 없다는 것입니다.
증류수가 좋은 이유는 의학자들이 증류수로 사람을 치료하면서 임상을 거쳐 많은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뭐 저는 의학 박사가 아니라서 남의 말을 이용할 뿐이지만 증류수 전도사로서 증류수 음료를 드시기를 적극적으로 권하는 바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네, 저는 물 드시는 분 아마 저와 똑같은 현상을 느끼게 될 겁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다음은 기업에서 인적성 검사를 과학적으로 하는 방법을 강의하려고 합니다. 잠깐, 하철의 진실 게임. 나 어때요? 괜찮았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